알츠하이머 예방치료 동시에 가능. 국내 연구팀, 백신 최초 개발. 알츠하이머병의 예방과 치료가 동시에 가능한 차세대 백신을 국내 연구팀이 세계 최초로 개발했습니다. 경상국립대학교는 12일 김명옥 생명과학부 응용생명과학부 교수 연구팀이 알츠하이머병의 예방과 치료가 동시에 가능한 차세대 에피토프 백신을 세계 최초로 개발했다며 김 교수는 이에 원천 기술 확보 및 백신 상용화를 위한 글로벌 기술 이전을 추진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연구팀은 알츠하이머 유발 단백질인 아밀로이드 베타 중 면역 반응은 유도하면서도 부작용이 거의 없는 부분을 정밀하게 선별해 백신의 핵심 성분으로 삼았습니다. 그리고 이를 두 가지 특수 단백질과 결합해 면역 효과를 극대화했으며 그 결과 뇌염증을 줄이고 시냅스를 보호하며 기억력 저하가 눈에 띄게 개선되는 효과를 실험에서 입증됐습니다. 알츠하이머병은 전 세계 치매의 70%에서 80%를 차지하는 대표적 퇴행성 뇌질환입니다. 기억력 감퇴, 언어와 집행 기능 저하, 성격 변화 등의 증상이 서서히 악화하며 지금까지 뚜렷한 치료법은 없는데 기존 치료제는 반복 투여가 필요해 비용이 많이 들고 뇌혈관에 부작용을 일으킬 수 있다는 한계가 있었습니다. 그러나 이번에 개발된 백신은 기본적인 효과의 안전성까지 높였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우리 몸 면역세포 중 하나인 B세포만을 선택적으로 자극해 부작용 없이 강한 항체를 스스로 만들어내도록 설계된 것입니다. 동물 실험에서도 백신을 투여한 쥐의 뇌 속 독성 물질이 줄고 기억력과 인지 기능이 회복됐음이 확인됐으며 효과는 6개월에서 9개월 이상 유지됐고 두 번만 접종해도 충분했습니다. 연구 결과는 국제학술지 뇌, 행동 그리고 면역 온라인판에 지난 8일 게재됐습니다. 연구팀은 이 논문 내용을 바탕으로 알츠하이머병 백신 상용화를 염두에 둔 특허 등록을 완료했습니다. 또 글로벌 알츠하이머병 선도연구센터를 추진 중이며 네덜란드 마스트리흐트 대학과 공동 연구로 상용화를 이끌 계획입니다. 김 교수는 이번에 개발한 백신은 알츠하이머병 예방과 발병 후 진행 억제 기능 회복에 효과가 있다며 예방과 치료를 겸한 일석이조 전략이 가능하다고 설명했습니다. 김 교수는 평생에 4번 정도 투여하면 효과가 평생 가고 경도인지 장애나 주관적인지 장애에서 투여하면 더 이상 알츠하이머병으로 진행을 막을 수 있는 것이 특징이라 전했습니다. 이번에 경상국립대 연구팀이 개발한 차세대 백신은 임상실험을 거쳐 상용화되기까지 5년 정도가 걸릴 것으로 예상됩니다.